네, 안녕하세요. 블루레몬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미니어처의 민트 공주님이랑 교환을 하기로 했는데 그 교환 물품 소개해드릴게요. 일단은 요런 박스에 넣어놨어요. 아직 택배로 할지 우편으로 할지는 정확히 정해지지 않았는데 일단은 택배 박스에 넣어놨고요. 여기에 일단 열어보면은요, 에어팩, 에어캡으로 이렇게 쌓여, 여기 에어캡이 올려져 있어요. 소개해드릴게요. 속사진 이렇게 있고요. 이거 또 설계해드릴게요. 근데 이거 랩핑지 같은데 이거 그냥 에이포 용지 그거 인터넷에서 그거 사람들이 이거 어떠냐고 평가하는 그런, 그런 랩핑지 같은 것들, 그런 것들 복사해가지고 그거 인쇄한 거고요. 랩핑지는 제가 다음 달에 용돈 받으면 살 거예요. 그때 다음번에 그거 교환하면은 그때는 이쁘게 랩핑지로 해드릴게요. 일단은 교환물품 일. 교환물품 일에는 디아이와이가 들어가 있는데요. 열진 않을게요. 여기에는 콘스프 디아이와이랑 그 다음에 크림 스파게티 디아이와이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교환물품 이에는 엑소 굿즈 소량이랑 극소량, 진짜 극소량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가 그거 어, 액상 실리콘 몰드 하나, 그 다음에 우레탄 목재 그릇 열 종 무중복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중복. 그리고 덤을 이제 소개해 드릴 텐데요. 덤은요, 일부터 그 오까지 있어요. 소개해 드릴게요. 덤 일. 덤 일에는 여기는 엑소 굿즈 소량이 들어가 있습니다. 엑소 굿즈 소량. 그 다음에 덤 이는 어디 갔지? 네. 덤 이에는 미니어처 용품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보일 텐데 여기에 셀파랑 스노우 파우더, 그 다음에 토핑들, 수제 토핑이랑 밀리오레 토핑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안 열게요. 이거 꽉꽉 붙여놔야 되겠다. 여기도 꽉꽉 붙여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덤 삼. 덤 삼은 이거 맞나? 아, 네, 맞네요. 덤 삼에는 여기에는 이런 막대, 요 막대랑 그 다음에 미사사 빨대, 그런 알루미늄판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덤 사. 덤 사는 이거는 물티슈예요. 물티슈. 저희 집에 물티슈가 많아가지고 물티슈 조그만한 거 두 개 넣어줬고요. 네, 양이 많아 보이는데 물티슈예요. 물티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덤 오. 덤 오에는 방금 전에 덤 오 싼 건데 여기에는 스폰지랑 그 다음에 포스트잇, 그 다음에 여기에 또 그 액상 실리콘 몰드가 덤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요거 체크리스트랑 손편지랑 저 쿠폰인데 제가 친구들한테 뭘 팔고 있다고 하자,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쿠폰을 넣어놨어요. 이렇게 열 개를 모아야 되는데 두 개 붙여졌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손편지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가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이상으로 소소한 것 같기도 하고 푸짐한 것 같기도 한, 어, 미니의 민, 민, 아, 미니어처의 민트 공주님과의 그거 교환할 물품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